자연으로 빚은 건강한 먹거리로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하는 기업입니다. 태광선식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번 2016 서울푸드에서 어워드에서 수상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번에 그 2016년 저희 서울국제식품대전 힐링 부분에서 저희 블랙푸드 곡물한끼가 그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예전부터 저희가 이제 그 온라인 쪽에서는 많이 알려진 제품이었는데 이번 기회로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힐링 부분에서 수상하셨다니 더 뜻깊을 것 같은데요.
네.
어떤 제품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아, 예. 저 여기 뒤쪽에 보이는 이 블랙푸드 곡물한끼라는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국인들이 전통적으로 좋아하는 그 블랙푸드를 가지고 선식으로 만든 제품인데요. 특히나 여기 그 각 포장마다 지퍼를 달아가지고요.
네.
그 쉐이커를 쓰기 귀찮아하시는 고객들한테 여기다가 우유를 넣고 거기서 직접 이제 그 흔든 다음에 컵에다 따라서 쉐이커 없이 이렇게 선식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그 포장이 된 제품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사실 저희 어머니도 이 제품을 <laughs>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. 네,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이 정말 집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간편하게 건강식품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수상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뻗어나가시는 기업 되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